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읽을 말씀은 시편 131편입니다. 제목은 어머니 품에 있음 같이. 젖을 막 뗀 아이가 어머니 품에 있음은 고요하고 평온함 그 자체입니다. 아이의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이 넘쳐나는 시간입니다. 어머니가 곁에 있어도 어머니가 그리운 아이의 사모함이 간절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사모함도 그와 같습니다. 단지 한 개인의 사모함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사모함입니다. 하나님 백성들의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이 그러한 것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제644화, 오늘은 10월 8일 토요일입니다. 시편 131편 1절부터 3절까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시편 131편 1절부터 3절까지 낭독하였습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여기서 말하는 교만하지 않고 오만하지 않음은 무엇을 말할까요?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사람에게 맡겨지지 않은 일들, 그 개인에게 맡겨지지 않은 일들을 하려고 하는 도전, 무모한 도전들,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를 무력으로 정복하겠다든지 누군가를 지배하겠다는 그러한 모든 욕심들은 인간의 교만이고 오만입니다. 사람이, 한 개인이 감당하지 못할 기이하고 놀라운 일들을 해내겠다고 하는 그러한 인간의 욕망, 그런 것들이 교만과 오만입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예레미야 45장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45장 5절입니다.
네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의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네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은 인간의 욕망을 채우려는 그러한 큰 일을 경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대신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일을 감당할 것이다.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오만하지 않겠다는 말은 내 마음의 욕망, 내 마음의 오락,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목표, 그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아이처럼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큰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전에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우리의 목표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 하겠습니다. 겸손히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이 하라고 하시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 성경절이 잘 적용된 사례가 모세의 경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40세에 자기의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고자 하는 큰 일을 경영하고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은 모세의 오만과 교만 그리고 오판이었습니다. 결국 모세는 40세의 광야로 도망한 이후에 80세가 되기까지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인간적인 욕망을 내려놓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80세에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셔서 모세가 감당하기 어려운 큰 일을 하실 수 있도록 이끌어내셨습니다. 시편 131편 2절을 계속 읽습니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한 인간에 대한 신뢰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가 있다면 젖된 아이의 어머니에 대한 신뢰일 것입니다. 신뢰뿐 아니라 사모함, 그리움이 있습니다. 어머니가 곁에 있어도 끊임없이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이 아이의 심정, 그것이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모하는 심정입니다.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우리는 아이가 어머니를 신뢰하듯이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힘을 주실 수 있습니다. 3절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한 개인의 일이 아닙니다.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 백성들의 하나님에 대한 신뢰, 백성들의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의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함께 신뢰함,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에 대한 백성들의 신뢰입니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함께 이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뢰를 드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일을 감당하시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모든 인간적인 욕망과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오락과 이루고자 하는 목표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기를 원하오니 주님이시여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주시고 새로운 목표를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절대적인 신뢰를 드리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